백해무익한 것으로 이야-, 생각을 합니다. 고통은 그 자체로는 아무런 가치도 없고 없을수록 좋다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교 신앙은 고통 안에도 역설적인 의미가 숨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고통을 다른 관점과 다른 태도로 대할 때 삶의 다른 영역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오로지 고통 안에서만 찾을 수 있는 소중한 보화들도 거기에 있다라는 것이죠. 이 차 바티칸 공의회 비그리스도교에 대한 선언 일 장에는 모든 인간은 인간 삶의 본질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존재고 그것이 종교의 출발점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은 옛날이나 오늘이나 인간의 마음을 번민하게 하는 인생에 풀리지 않는 물음에 대한 해답을 여러 종교에서 찾고 있다. 인간이란 무엇인가? 인생의 의미와 목적은 무엇인가? 선은 무엇이고 죄는 무엇인가? 왜 무엇 때문에 고통을 겪어야 하는가? 참 행복의 길은 어디에 있는가? 죽음은 무엇이고 죽은 뒤의 심판과 보상은 무엇인가? 마지막으로 우리의 삶을 에워싸고 있는 형언할 수 없는 저 궁극의 신비는 무엇인가? 우리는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이와 같은 인간의 본성적인 질문 가운데서 종교가 시작이 되는데, 인간이 언제 이러한 질문들을 가장 심오하고 진지하게 던지는가? 인간이 이러한 질문들을 가장 심오하고 진지하게 던지는 순간이 바로 인간이 고통 중에 있을 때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모든 점에서 만족스럽고 편안할 때 거기에 대해서 감사할 줄은 알지만 그 자체에 의문을 갖거나 질문을 던지지는 않-, 않습니다. 건강한 사람은 자신의 건강에 감사할 줄은 알지만 내가 왜 이렇게 건강하지에 대한 의문을 그렇게 깊게 갖지 않는다라는 거죠. 하지만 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은 나는 왜 이렇게 몸이 아플까에 대해서 가장 진지하게 질문을 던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질문을 던지는 순간은 인생에서는 대단히 힘든 순간이기도 하겠지만, 만약에 우리가 그러한 질문들을 하느님의 도우심, 하느님의 조명 안에서 던지게 된다라면은 우리는 그 고통 속에서 찾아볼 수 없었던 전혀 새로운 가치를 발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그리스도교도 고통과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고 성경 안에서도 수많은 고통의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잠시 뒤에 잠깐 다루겠지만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님이 쓰신 사도적 서한 구원을 이루는 고통, 어, 구원을 이루는 고통이라는 그 서한에 보면은 성경을 일컬어서 인간 고통에 관한 거대한 책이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성경에 보면 첫 페이지 하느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난 그 이후부터 나오는 이야기들이 고통에 관한 이야기들입니다. 낙원에 관-, 낙원에서 추방당하는 인간의 고통, 그리고 형제간의 살인의 고통, 그리고 그 이외에 미움, 배신, 전쟁의 패전, 귀양살이와 향수, 박해와 조롱, 고독과 소외감, 양심의 가책, 번성하는 악인과 고통받는 의인들, 동족의 비극 등등등 해서 이 성경은 인간 고통에 관한 많은 이야기들을 담고 있습니다. 성경도 그 안에서 이 고통에 대해서 왜에 대한 대답을 해주지는 않습니다. 단지 여러 가지 고통을 소개를 하면서 그 고통을 바라보는 다양한 시각과 이해를 보여주고 있을 따름입니다. 그런데 이 성경의 여러 가지 고통 이야기 중에서도 가장 널리 알려져 있고 또 심오한 이야기는 구약의 욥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욥이라고 하는 그 한 의인의 이야기인데, 이 이야기는 고통을 바라보는 인간의 또 다른 관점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욥기의 주인공은 욥이라는 사람입니다. 굉장히 부자였고 자식도 많았고 세상의 부러움을 살 만큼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동시에 그는 굉장히 의로운 사람이었고요. 하느님 앞에서 늘 경건했고, 혹시 자기와 자신의 자녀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하느님께 죄를 지은 것은 없을까까지 걱정하면서 살아가는 대단히 정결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욥을 두고 사탄과 하느님이 내기를 하게 됩니다. 하느님이 욥의 의로움과 경건함을 칭찬합니다. 저런 사람이 없다라고 칭찬하자 사탄이 도발을 하죠. 그가 그렇게 의롭고 경건한 것은 당신이 그에게 그렇게 많은 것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당신이 주었던 것을 다 거두어 간다 그러면 그는 당장 당신에게서 등을 돌릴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하느님께서 사탄에게 이르십니다. 좋다. 그의 모든 소유를 너에게 넘긴다. 다만 그에게는 손을 대지 마라. 라고 하고 사탄의 첫 번째 공격이 욥에게 쏟아집니다. 그는 순식간에 자신이 가지고 있던 모든 재산과 모든 하인과 모든 자녀들, 그는 칠남 삼녀를 두고 있었다 그러는데 그 모든 자녀들을 다 잃어버립니다.
갑작스럽게 찾아온 시련 앞에서 욥은 자신의 겉옷을 찢고 머리를 깎으면서 알몸으로 어머니 배에서 나온 이 몸 알몸으로 그리 돌아가리라. 주님께서 주셨다가 주님께서 가져가시니 주님의 이름은 찬미 받으소서라고 외칩니다. 그 모든 일을 당하고서도 욥은 하느님께 부당한 태도를 보이지 않습니다. 이후에 하느님이 다시 사탄을 만납니다. 하느님께서 봐라, 욥은 그래도 등을 돌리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자 사탄이 또 한 번 하느님을 도발을 합니다. 가죽은 가죽으로 사람이란 제 목숨을 위해서 자기 모든 소유를 내놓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당신께서 손을 펴시어 그의 뼈와 살을 쳐보십시오. 그는 틀림없이 당신을 눈앞에서 저주할 것입니다. 그가 가진 것을 뺏지 마시고 그를 직접 쳐보시라. 고통이 자기 몸에 쏟아, 쏟아지면은 그는 하느님에게서 등을 돌릴 것이다 라고 장담을 합니다. 하느님은 다시 한번 욥을 사탄에게 넘깁니다. 그리고 사탄은 욥의 온몸에 부스럼이 퍼지게 합니다. 사탄의 두 번째 공격이 시작된 것이죠. 성경에 보면 그가 얼마나 자신이 그 고통, 그 부스럼이 고통스러웠는지 재 위에 앉아서 그 질그릇 조각으로 자기의 몸을 긁으면서 잿더미 속에 앉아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욥은, 그래도 욥은 하느님을 저주하거나 하느님에게 등을 돌리는 그런 태도를 보이지 않습니다. 사실 욥기는 지금까지는 그냥 상황 설정이었고 본격적인 욥기는 지금부터 시작을 합니다. 욥의 불행한 소식을 듣고 세 명의 친구가 찾아옵니다. 엘리파스, 빌닷, 초파르라고 하는 세 명의 친구가 찾아오는데 그는 함께 욥과 함께 울면서 그가 처한 그 비참한 상황들, 그리고 그가 처한 그 당했던 그런 힘든 일들을 함께 슬퍼해 줍니다. 욥은 자신이 겪고 있는 이 고통에 대해서 그 절망을 하면서 슬피 노래를 부르자 이 세 친구가 욥의 태도에 대해서 약간의 클레임을 겁니다. 욥이 자신이 고통을 처, 그 처지를 한탄하는 그런 말을 하는데 그 말을 듣고 그 친구들이 이의를 제기를 하는 것이죠. 이 세 친구는 욥이 자기가 저지른 죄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고통을 겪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의롭고 경건하던 네가 이런 처지가 되었겠냐? 누구도 보지 못했고 아마 너도 모를 수도 있겠지만 뭔가 죄가 있으니까 하느님께서 너를 이렇게 힘들게 하시겠지. 하느님께서 너에게 이런 고통을 주셨겠지. 하느님은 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죄 없는 사람을 벌할 리는 없다. 그러니까 너의 죄를 인정하고 기꺼이 받아들여라 라는 이야기를 욥에게 합니다.
욥과 그 세 친구가 논쟁을 이어가고 이 논쟁이 길어질수록 그 비참한 일을 당하면서도 하느님을 원망하지 않았던 욥의 언성이 점점 점점 높아지기 시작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세 친구들의 지적은 욥이 살아왔던 온 삶을 다 부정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재산도 잃고 하인도 잃고 자식들도 모조리 다 잃고 마침내 자기 자신도 자기 자신의 육신도 최악의 상황에 떨어져도 인내심을 잃지 않았던 그 욥이 경건하게 살아왔던 자기 자신의 삶 전체가 부정당하는 것은 견디질 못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생각을 해도 아무리 생각을 해도 자기가 왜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됐는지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욥은 하느님께 기도를 올립니다. 탄원의 기도를 올립니다. 왜 내가 이런 고통을 겪어야 합니까? 죽음보다 못한 삶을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고 싶을 정도의 고통 속에서 신음하고 있는 한 인간의 처절한 기도가 그의 입에서 터져 나옵니다. 그의 친구들은 욥의 그런 기도에 대해서도 비난을 합니다. 너는 정의의 하느님을 신뢰하지 못하는구나 라고 질책을 하면서 너의 죄과를 인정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욥은 그 친구들 앞에서 자기에게 남아있는 딱 하나의 정당성, 나는 죄를 짓지 않았다라는 이 정당성 하나만을 놓고 온 힘을 다해서 싸우는 사람으로 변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의 문제를 하느님에게 탄원을 하면서 제발 무고한 자신의 고통과 불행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욥의 탄원 이외에도 구약 성경에 보면은 수많은 종류의 탄원의 기도들이 나옵니다. 시편 기도들 중에서도 굉장히 많은 비중이 이 탄원의 기도들인데, 그들 시편 속에서는 참 많은 불평들 그리고 하소연들, 왜 하느님께서는 이러이러하지 않으십니까? 왜 이렇게 해주지 않으십니까? 라는 원망과 질책에 가까운 그런 기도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주목할 것은 그러한 불평과 원망의 탄원의 밑바닥에는 자신을 구원하실 수 있는 주님에 대한 신뢰가 깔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상에서 숨을 거두시면서 엘로이 엘로이 레마 사박타니, 저의 하느님 저의 하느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는 탄원의 기도를 바쳤다라고 복음은 전하고 있죠. 요 구절만 따로 떼서 들으면은 예수님 역시 하느님으로부터 버림받은 데 대한 한탄과 원망을 담고 있는 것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기도는 원망과 한탄의 기도가 아니라 하느님을 향한 신뢰 속에서 바치는 믿음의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바치신 이 기도는 시편 이십이 장 저의 하느님, 저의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습니까? 소리쳐 부르건만 구원은 멀리 있습니다. 라는 시편의 한 구절인데, 이 시편 속에서 화자는 고통 속에서도 절규하면서도 저의 하느님, 저의 하느님, 나의 하느님, 나의 하느님이라고 외치면서 자신과 하느님의 관계가 단절된 것이 아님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어지는 이 시편의 뒷 내용은 탄원하는 자가 고통에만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 안에 변치 않은 신뢰를 두고 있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읽어보면은 저의 하느님, 저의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습니까? 소리쳐 부르건만 구원은 멀리 있습니다. 저의 하느님, 온종일 외치건만 당신께서 응답하지 않으시니 저는 밤에도 잠자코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거룩하신 분, 이스라엘의 찬양 위에 좌정하신 분, 저희 선조들은 당신을 신뢰하였습니다. 신뢰하였기에 당신께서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탄원의 기도는 그 안에 하느님을 향한 원망, 원망과 질책이 담겨 있지만 그 기저에는 하느님을 향한 변치 않은 신뢰, 그리고 그분과 끊고 싶지 않은, 끊어질 수 없는 관계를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어린아이가 어두운 방, 어린아이를 어두운 방에 혼자 두면은 아이는 무서워서 울면서 부모님을 찾게 됩니다. 하지만 그 울음이라는 것, 울음 자체는 부모가 자기를 알아내고 와주기를 바라는 간절한 외침이기도 하고, 부모가 와줄 것이라는 이 소리를 듣고 부모가 와줄 것이라는 그런 신뢰가 깔려 있다라는 것이죠. 인간은 고통 앞에서 절규할 수밖에 없지만 동시에 절규하는 그 대상에 대한 그 신뢰는 여전하다라는 것입니다. 가톨릭 교리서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님의 절규는 고통 속에 있는 인류 전체의 목소리이며 죄의 무게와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짐을 체험하는 이들의 탄식이다. 동시에 이 절규는 하느님 아버지께 대한 절대적인 신뢰에서 비롯된 것이다. 이, 이 타, 그 탄원의 기도는 인간의 탄식인 동시에 하느님을 향한 신뢰의 기도다라는 것입니다. 이 욥의 간절한 탄원에도 불구하고 하느님께서는 그가 겪는 고통에 대한 이유를 설명해 주지 않으십니다. 욥기는 굉장히 방대한 내용입니다. 전체 사십이 장에 이르는 굉장히 많은 내용인데 사실상 하느님은 계속 욥의 고통 앞에서 침묵 중에 계시다가 삼십팔 장부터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을 쏟아내기 시작을 하십니다.
그런데 하느님의 말씀은 욥의 질문에 대한 대답이 아니라 욥을 향한 또 다른 질문들을 쏟아내십니다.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네가 어디에 있었느냐? 네가 안다면 나에게 말해보아라. 누가 문으로 바다를 막아가두었느냐? 너는 별자리를 묶을 수 있으며 오리온 자리에 띠를 풀 수 있느냐? 하느님께서는 폭풍, 폭풍 속에서 욥에게 이러한 질문들을 쏟아내십니다. 이러한 질문들을 통해서 하느님께서는 당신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모든 피조물을 세심하게 돌보고 계시고 각 존재가 돌봄을 받는 당, 그 방식은 인간의 제한적인 이해로는 결코 알 수 없다라는 사실을 암시하고 계십니다. 수천 조각으로 이어, 이루어진 퍼즐 그림이 있다고 생각을 합시다. 이 퍼즐 한 조각의 위치와 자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퍼즐 전체의 그림이 어떠한 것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전체 그림을 알고 있는 사람만이 그 퍼즐 한 조각을 들었을 때 이 조각이 어느 자리, 어느 위치에 들어가는지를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전체 그림을 알지 못하는 존재가 이 퍼즐 한 조각만 가지고 위치와 자리를 파악하고 이해한다라는 것은 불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느님께서 하시는 일을 인간의 도덕과 윤리로는 설명할 수 없음을 말씀해 주십니다. 하느님께서 도덕적이지 않고 윤리적이지 않다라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알고 있는 도덕과 윤리의 틀 안에서 하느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을 이해할 수 없다라는 것을 하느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 하느님께서 욥에게 하신 이 질문들, 이 대답은 욥이 던진 질문과는 상관이 없는 것들입니다. 욥은 왜라고 물었는데, 왜 내가 이 고통을 겪습니까? 라고 물었는데 거기에 대한 대답은 아닌 것이죠. 그런데 이 대답들은 욥이 고통에서 빠져나오는 하나의 길을 열어줍니다. 왜냐하면은 이 대답, 하느님께서 주신 이 대답의 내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하느님께서 욥의 탄원에 응답을 하시고 그와 대화를 나누고 있다라는 사실 그 자체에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의 지혜로서는 알 수 없는 차원에서 인간의 역사를 이끌고 가시는 그 하느님께서 한 인간 욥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시고 함께 계시다라는 사실은 욥에게는 큰 의미로 다가오는 것이죠. 이 사실은 하느님께서 욥을 외면하신 것이 아니고 그가 버려지지 않고 여전히 하느님의 이끄심 안에 있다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욥은 하느님의 질문과 말씀을 경청을 하면서 자신의 고통에 대한 그런 개인적인 질문에서 벗어나서 하느님과의 관계 안에서 고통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욥은 자신이 고통받는 그 동안 하느님께서도 연민으로 함께 고통을 느끼면서 지켜보셨고 그 고통에 동참하고 계셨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왜 나는 고통을 겪는가에 대한 욥의 의문이 자연스럽게 해소가 됩니다. 그 의문의 답을 얻은 것이 아니라 그 의문 자체가 해소가 돼버립니다. 하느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확인했고 그리고 자신이 하느님의 앞에서 올바르게 살았고 올바르게 대하였음을 깨달았기 때문에 더 이상 욥에게는 구체적인 답변이 필요 없어졌던 것이죠. 욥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제가 당신에 대해서 귀로만 들었사오나 이제는 제 눈이 당신을 뵙습니다. 욥이 하느님을 단순히 지식의 대상으로 하는 것을 아는 것을 넘어서서 욥과 하느님이 인격적인 만남을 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느님께서는 욥의 고통의 이유를 설명해 주지는 않으셨지만 그 대화를 통해서 고통 중에 욥과 함께 있었음을 말씀해 주십니다. 질문에 대한 직접적인 답변 대신 당신 자신을 드러냄을 통해서 욥을 고통에서 건져주신 것이죠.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그때 욥을 변호해 주십니다. 욥이야말로 하느님 앞에서 경건하게 살았고 욥의 친구들이 틀렸다라는 것을 증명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욥이 잃어버렸던 것보다 더 큰 것들, 더 많은 것들을 풍성하게 되돌려 주시죠. 내가 고통을 겪을 때 왜라는 질문에만 천착을 하면은 그것은 스스로 고통을 벗어날 수 있는 기회를 닫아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고통 속에서 무엇이 하느님의 뜻인지를 찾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고통을 통해서 자비와 치유 그리고 구원의 기회가 드러날 수 있음을 보여주시면서 고통의 의미를 사건의 원인과 목적과 관능성으로부터 전환을 시킨다라는 것입니다. 이 고통은 인간의 삶을 불편하게 만드는, 나아가선 인간을 살고 싶지 않게 만드는 그런 걸림돌 같은 거지만 동시에 그 고통 속에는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되는 소중한 삶의 가치들이 숨어 있습니다. 욥의 경우처럼 이 고통에 빠졌던 이 경험이 하느님을 다시금 생각하고 자기의 삶의 의미를 새롭게 하고 자신의 삶을 새롭게 바라보고 재발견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준다라는 것이죠. 나오나 모르겠네요.
천구백팔십일 년 오월 십삼 일 날 당시 교황이셨던 요한 바오로 이 세께서 바티칸 성 베드로 광장에서 피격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당시 파티마의 성모 발현 기념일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 이제 오픈카를 타고 광장을 돌면서 신자를, 신자들과 인사를 하고 있었는데 군중 속에 있었던 터키 출신의 마호메트 알리 아그차라는 젊은이가 권총을 발사해서 왼손과 복부에 총상을 입게 됩니다. 피격을 당하신 직후에 인근 병원으로 이송이 돼서 네 시간 이십 분에 걸친 대수술을 받습니다. 다행히 그 치명적인 급소는 피했고 수술도 잘 돼서 회복하실 수 있었는데, 그리고 회복하신 이후에는 당신은 그 저격한 범인을 용서하겠다라고 밝히셨고, 실제로 이 년 뒤인 천구백팔십삼 년 성탄절에 교도소를 방문하셔서 자신을 저격한 그 알리 아그차를 직접 만나서 그에게 용서의 뜻을 전합니다. 교황은 이제 자신이 살아남은 것을 이 파티마의 성모님의 보호 덕분으로 여기면서 그 천구백팔십이 년에 파티마 성모 성지를 직접 방문을 하셔서 이제 감사의 기도를 올리고, 그 복부에 박혔던 그 총알을 현대 그 파티마 성모상 왕관 안에 지금도 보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은 세계적으로도 충격적인 사건이었지만 교황님 당신 자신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신이 목숨이 왔다 갔다 했던 사건이니까 뭐 당연한 일이겠죠. 자신이 직접 죽음의 문턱까지 갔다 오면서 인간의 삶과 죽음, 특히 이 고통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교황님께서 깊게 생각하셨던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